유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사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무엇을 위한 탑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인간은 도시를 창조하였다는 말이 있습니다. 도시는 인간들의 편리한 삶의 공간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정치 구조를 만들고 조직화하며 지혜를 모으는 곳입니다. 인간에게 직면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 문명과 문화를 발전시켜 자족적으로 스스로의 삶을 발전시키는 역동적인 인간이 만든 공간이 도시입니다. 이런 인간들에 의한 인간을 위한 문명은 하나님 없이도 인간의 삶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지게 합니다. 그리고 도시는 모든 인간의 사고력을 탐욕적인 삶에 집중하게 하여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성찰할 시간을 빼앗고 경쟁과 탐욕의 늪에 빠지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바벨탑입니다. 그리고 그 탐욕을 부추기는 존재가 있는데 사탄입니다. 결국 사탄은 타락한 도시 문화를 통해 하나님을 인간의 자리에서 밀어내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죄에 빠진 사람들로 인해 도시는 오히려 인간의 악함이 생성되고 증폭되는 악의 공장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하나님께서 세우시려는 집이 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석으로 하여 건축하는 무너지지 않는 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도시가 준다는 희망의 착시에서 벗어나 그의 말씀에 근거하는 반석 위의 집을 지을 수 있는 슬기로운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우리의 희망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성찰. 내 마음속에 쌓고 있는 탑은 무엇인가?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늘 하루를 통해 주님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그 풍성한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